야, 니 인사 좀 해줘. 너 어차피 게스트 출연할 거 아니? 사장님들 여기 모리커피 사장님입니다. 본인 몇 사기 500만 원 당했어요. 500만 원. 사기 500만 원. 사기 500만 원 당해갖고 시련 속에 빠졌었지. <laughs> 근데 저 동생 나이에 그 500만 원이면 진짜 큰 돈입니다. 우리한테도 큰 돈이지만 엄청 큰 돈이지. 작은 돈은 아니지, 솔직히. 작은 돈은 아니지. 엄청 큰 돈이지.
김정은님이 그쵸.
은영이가 몇 살이지? 이게? 28. 28살이에요. 28. 28. 아직 30대가 안 된, 28. <laughs> 우리 큰 애가 31살. <laughs> 근데 저 나이에 지금 28이면요, 진짜 놀 때거든요.
맞아.
진짜 놀 때거든요. 부모님한테 용돈 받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벌어가지고 놀 때인데, 저는 그런 시간을 지금 여기서 다 보내고 있는 거예요. 저는. 여기서 다 보내고 있는 거예요.
진짜로. 그러니까 전에 저 동생 나이 때 보면은 서면만 가봐야, 서면만 가도 알거든요. 서면만 가면 막 술 먹고 그냥 막 깽판 지기고 막 집도 안 들어가고 막, 술 꽐라대가, 돈 없으면 남한테 돈 빌리고 막, 그래 다니거든요. 근데 자보면은, 와, 저 나이에 맨날 가게 혼자 다 하고 하는 거 보면 신기해. <laughs> 어쩔 때는.
하기 싫어요.
신기하다니까. 진짜. 나 처음에 막 새벽 막 새벽까지 혼자 다 하고 그랬어요. 배달도 하고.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는 자도 생활력이 강하다는 거지. 저 나이에 강하다는 거지. 생활력이 강하다는 거지.
그거
생활력이 강한 거지. 생활력이 엄청 강한 거지. 나도 생활력은 강하지만, 근데 결론은 제가 남자가 없어요. 남자가 없어요. 하나 붙여주려고 했는데 우리 방에 또 그만한 나이들이 없다 아닙니까? 제 방에. 그만한 나이가 없으니까 또 물어봤는데 12살까지는 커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12살까지는. 12살까지는 커버가 된다고 하니까. 근데 12살, 저희 방에 있는 형님들이 다 나이가 많아요. 많다 보니까 12살이 뭐야? 12살 넘어버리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그걸 해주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 단. <laughs> 나도 저 형님 옛날에 남캠 좀 해봤습니다, 형님. 컴퓨터 방송으로 좀 남캠 좀 해봤는데, 아, 집에 가서 컴퓨터 방송도 좀 하고 그래야 하는데, 형님. 아, 컴퓨터 방송을 못 하겠네, 요즘에. 아, 이것도 좀 이상하네.
이게 이걸 챕터
뭐 여러 가지가 많긴 하는데요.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.
이건 좀 그렇고. 아, 가을이잖아, 지금. 가을이잖아요, 여러분. 다 이렇게. 가을이니까, 낙엽이 흐르는, 단풍잎, 예, 흘러내리는 거.